야, 우와. <laughs>
친구들 안녕! 캐리앤플레이 캐빈.
꼬마 캐리.
꼬마 캐빈.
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고지탈환 펭고펭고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준비됐지?
준비 완료!
준비 완료!
그럼 출발!
출발!
게임을 설명해 줄게.
응?
응.
여기 세 가지 색깔의 펭귄이 있잖아.
응.
여기서 각자 원하는 색깔을 고르는 거야.
그럼 난 빨간색이야.
그럼 나는 보라색.
그럼 형은 초록색 할게.
응.
여기서 각자의 펭귄을 여기 점프대에 놓고 다 여기 위에 올린 다음에 가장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이 조커 펭귄까지 올리면 끝나는 게임이야.
어? 우와, 그렇구나.
아. <laughs>
그럼 우리 빨리 해보자.
그럴까?
맞아.
응.
그럼 여기 스위치를 ON으로 해놓고 찾았다.
켜고
각각 자기 위치로 아무 펭귄이 이렇게 들어갈 거야. 빨간색 이렇게 들어갔지?
내 거야.
얘는,
그러면은 하면 돼.
하면 돼? 그럼 시작이야.
아유, 나도!
아이고.
아이고.
다른 사람 거 걸렸으니까 날려버려야지. <laughs>
<laughs>
안 돼, 내 펭귄이야.
나도 빨간 거 걸렸어.
이것도 날려버려야지. <laughs>
형아, 진짜 날리면 어떡해?
어? 아, 아까워, 아까워. 돌아가라, 돌아가라.
아니야!
아유,
아이,
어? 아, 올려줄 뻔했는데.
여기다!
아이고, 얘 아닌데.
<laughs>
그럼 나는 초록색 내 색깔일 때 이때 기회를 노려서 이때를.
빨간색, 아, 빨간색 올라갔다.
아, <laughs> 내가 떨어뜨렸다.
아, 캐빈 오빠.
그럼 지금 너무 정신없으니까 순서를 정해서 한 번씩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는 거 어때?
어.
아, 좋아.
그래!
그럼 꼬마 캐빈부터.
나부터?
응.
꼬마 캐빈.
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손가락은 캐리 잡고 있었는데.
<laughs> 나 쪽으로 했잖아.
<laughs> 그래요.
꼬마 캐빈부터 해. 형이 너무 정신이 없었어.
<laughs> 형아, 나
오빠가 너무
예.
할게.
아! <laughs>
그 다음에는 오빠야.
그래.
슛!
아, 너무 아깝다.
그 다음에 내 차례.
캐리.
아?
얘 왜 이래?
<laughs>
오지 마.
오!
우와, 캐리!
꼬마 캐빈.
다음엔 캐빈 올려줄게. 캐빈 거.
아. 와!
우와, 근데 난 초록색인데.
<laughs>
그럼 어쩔 수 없어. 초록색.
<laughs> 내가 날려버렸다.
어?
지금 캐리 내 거 날린 거야?
응.
아하.
그럼 오빠 차례인가?
응.
아, 고마워요. <laughs>
꼬마 캐빈
<laughs> 아, 내 게 떨어졌어.
나지?
올려줘, 올려줘. 어? <laughs> 고마워, 고마워, 캐빈.
둘이 엄청 싸운다.
<laughs> 했다.
그 다음 나.
아.
와, 나 조커만 올리면 된다 이제.
어.
조커 조커. 근데 얘가 왜 와 있지?
형아, 내 거 올려줘야 돼.
오빠 차례야.
내 차례야?
응.
형아, 이거.
그럼 내가 이거 너 올려줄게.
알았어.
빨리 빨리.
난 꼬마 캐빈이 이기게 만들 거야.
안 돼.
그래?
왜 나는 왜 지게 해줘?
아! 꼬마 캐빈! 꼬마 캐빈!
나.
이거 올리기만 하면 돼.
긴장된 순간.
하! 우와, 내가 이겼다.
오, 오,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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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우와, 꼬마 캐빈, 우와,
완전 잘한다.
<laughs> 아이.
진짜 잘해.
꼬마 캐빈 내가 도와줬으니까 나 뭐 해줄 거야?
형아, 내가 초콜릿 하나 사줄게.
우와!
그럼 나는 나 옆에 앉아 있었는데.
우와!
아, 옆에 앉아 있었으니까 초콜릿 한 조각 나눠 먹어.
알았어.
<laughs> 알겠어.
내가 한 입 뺏어 먹을게.
우리 나눠 먹자.
어, 좋아, 좋아.
내가 1등 했으니까
응.
어.
1등 권한으로 둘이 2등 배틀해.
그럼 우리 한 마리씩만 올리게 하자.
좋았어. 그럼 시작하자.
응? 자, 그럼 지금부터 2등 배틀 시작한다.
좋았어, 좋았어.
응.
꼬마 캐빈, 누구 도와줄 거야?
그건 나도 몰라. 아, 내가 어디로 달릴지 나도 잘 모르거든.
아, 나 도와주지.
아하하, 생각해볼게.
아, 알았어. 그럼 우리 빨리 시작해볼까?
그래, 그럼 이거를 ON으로 바꾸고.
응? 자, 그럼 시작한다.
오!
받았어. <laughs> 자,
떨어졌대요. 그럼 형 한다.
고마워. 응.
나 올릴 것 같은데? 통. 와, 내가 이겼다!
아니야, 아니야.
오!
이거 조커까지 올려야 되잖아.
맞아.
아, 까먹었다.
그치?
<laughs> 그럼
이번엔 꼬마 캐빈 차례야.
응?
맞아, 내 차례.
응.
아, 누굴 도와주지?
딱.
이거 떨어뜨리면 안 돼.
아, 네? 아무도 안 도와줬어. <laughs>
나 왜 또 보라색이야? 아이고!
이거 내려? 그냥 올려?
아니, 올려놔.
그냥 올려?
그냥 일단 올려봐.
그럼 오빠 차례지.
응.
캐빈 한다. 하나, 둘, 셋. 아, 안타깝군요.
안타깝군요.
진짜 안타깝군요.
<laughs> 나.
꼬마 캐빈 엄청
<laughs>
1등인데 1등만 자꾸 올려.
잘해.
1등만 자꾸 올려.
아이고.
아이고, 캐리도 안타깝군요.
에이, 황제 펭귄. 어? 황제가 올라갔어.
그러면 다 내리고.
다시 내려.
다 내려.
자, 내가 정정당당하게 나는 꼬마 캐리 거를 예.
올려줘.
에?
나 줬어.
아, 미안.
<laughs> 어!
<laughs>
안 돼!
어! 지금 봐봐. 나 지금 황제 펭귄 올라가 있어.
어?
아, 이럴 수가.
나 이것만 올리면 되지.
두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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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
우와!
<laughs>
2등 했다.
아, 그럼 나는 1등.
나는 2등. <laughs>
<laughs>
오늘의 1등은 꼬마 캐빈.
야, 내가 1등이다. <laughs>
그러면 오늘 꼬마 캐빈이 1등 했으니까 꼬마 캐빈이 맛있는 초콜릿 사주기로 해.
야호! <laughs>
<laughs> 이겼다, 이겼다. 이긴 기분이지 뭐 이게.
아, 아니야. 그거 말도 안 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. 뭐야. 내가 이겼는데. 말도 안 돼.
친구들, 오늘은 꼬마 친구들과 함께 고지탈환 펭고펭고 게임을 해봤어요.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만나요. 친구들, 안녕!